석훈이는 왜 그랬을까? 사랑하는 아내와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그 뒤에 감추어진 아이와 유전적 두려움의 그림자. 오늘은 석훈이의 마음을 따라가며 드라마가 다 보여주지 않은 숨겨진 이야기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석훈이는 왜 그랬을까 생각하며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고요. 이혼했지만 해쉬를 공동 육아하고 있는 관계. 이혼했지만 와이프가 만들어준 향수와 비누만 고집하는 남자. 이혼했지만 재혼 남편 원준이에게 전 와이프를 호시탐탐 노렸다고 말하는 상황. 원준이에게 또 주먹을 쓰려고 하는 욱하는 마음. 이에 재혼해서 임신한 연하도 전 남편 석훈이에게 평범하지 않는 말을 건넵니다. 삼십 대가 되니 아이에 대한 마음이 생겼다. 하지만 너 때문은 아니다. 네가 곁에 있었다면 네 아이가 되었을 텐데. 아기가 이 향을 싫어하는지 입덧이 심해서 육 개월치 향수를 미리 보냈다. 매듭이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는 마음이 느껴지시죠? 석훈의 아이를 혼자 덜컥 지워버린 연하는 석훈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아이를 너무 싫어해서도 아닙니다. 그녀의 말대로 삼십 대 초까지 아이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었던 때문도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이에게 유전적인 문제가 있을까 덜컥 겁이 났던 순간의 결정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의 부담을 석훈이도 알고 있었을 테고요. 어쩌면 결혼 전에 석훈이의 유전적인 문제로 연하의 부모님이 결혼을 반대했을 수도 있죠. 연하는 친정에서 쉬다 왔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친정에서 아이를 지우고 몸조리를 하고 왔었던 것이 아닐까요? 본인의 마음은 덤덤했다 해도 주위에서 덧씌워진 두려움이 무거웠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하는 너무도 아파하는 석훈이에게 어떤 변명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 단지 지금은 아이 생각이 없다는 말밖에요. 석훈이는 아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했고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아기를 갖자고 반복되는 부담을 주기가 싫었을 겁니다. 사람이 진짜 좋아하는 걸 원망하거나 강제로 시키면 오히려 그 관계가 더 힘들어지죠. 마치 꽃을 억지로 피우려고 계속 잡아당기면 꺾여버리는 것처럼요. 석훈은 아내에게 그런 강요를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연하는 석훈이가 자책하거나 자기에게 말 못하고 좌절하고 있는 것을 보기 힘들어서 이혼을 요구한 것입니다. 게다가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아이도 안 낳고 살 거냐, 덜컥 생길 때마다 이렇게 할 거냐며 친정 부모님들이 억지로 이혼을 요구한 것일 수도 있죠. 물론 둘의 감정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해쉬를 공동 육아하는 것이나 아내가 만들어준 향으로 씻고 바르는 것이나 마음은 깔끔히 정리되지 않은 상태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서로를 그냥 놓아준 상태?
반면 현재 남편인 원준이는 아내를 먼저 알았고 석훈이는 아내를 통해 고교 동창인 원준이와 친구가 되었네요. 그리고 이들의 삼각관계는 주먹다짐도 있었고 호시탐탐 노렸다고 할 정도로 심각했는데 원준이와 석훈이는 꽤나 친했던 사이였습니다. 지금은 그런 아내를 원준이에게 놔준 셈이 되었습니다. 해슈의 병원에서 만난 이들이 멱살이라도 잡을 것처럼 서로 덤벼드는 모습을 보인 것은 어색하고 미안한 마음에 친구끼리 더 큰 소리로 서로를 타박하는 모습으로 보여졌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임신을 한 아내의 말이 한사코 너 때문이 아니다. 너라서 임신을 거부한 게 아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왠지 할 필요 없는 설명을 일부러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단지 아이를 지웠다는 이유로 서로 원망하고 이혼한 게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너 때문이 아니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감당할 자신감이 없었다고 들립니다. 그냥 나이 드니 아이에 대한 마음이 변했다고만 하죠. 석훈이가 상처받을까 봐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할 때도 아내가 석훈이를 배려하는 모양새, 미안해하는 자세를 보여주고 향수도 만들어서 보내고 하는 것이죠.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행복을 위해 석훈이가 놓아줬으니 말이죠. 이제 석훈이는 그녀가 보내준 향수와 비누를 버리려 합니다. 그렇게 정리하나 싶었는데 아까웠는지 다시 주워들고 들어가려는데요. 정리하려고 버려놨다가도 아깝다는 생각에 다시 주워드는 그게 물건에 대한 아까움이 아니라 마음이 아직 남아있다는 증거죠. 누구나 그런 경험 있잖아요. 버렸던 사진첩을 다시 꺼내보는 것처럼요. 이때 한 여자가 찾아왔어요. 처음엔 못 알아보는 눈치죠. 눈물을 흘리는 그녀를 보고 석훈이가 그제사 알아보고 놀라는 모습인데요. 아마도 석훈이의 유전적 문제를 드러내는 인물인 것 같아요. 그 여자는 아마도 장애 때문에 버려졌거나 학대를 당했던 동생이나 누나 아닐까요? 비범했던 석훈과 달리 학대를 받았던 누나를 안타깝게 여기고 한편이 되려 했던 시간이 있었겠죠? 동생이 찾아온 이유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어려움으로 석훈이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석훈이가 맘속에 눌려놨던 분노의 본질이 드러나게 됐죠. 석훈이는 항상 사건에 드러나는 것보다 본질을 들여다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사건의 해결은 승소의 결과가 아니라 의뢰인의 마음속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라고 했죠. 그동안 자신을 붙잡고 있던 문제들에서 벗어나려고 얼마나 발버둥을 쳤을까요? 사랑하는 마음의 본질이 아니라 보이는 것 때문에 서로 상처 주고 괴로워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석훈이는 정말 마음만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있을 거예요. 석훈이는 트럭 운전수와 비틀어진 모성애 사건이나 최철민의 아동학대 사건이 있었을 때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부모를 강하게 비판했었는데요. 석훈이의 경험에서 나온 말이라는 게 느껴졌죠. 효민이는 장애가 있는 언니를 직접 키우지 않았다는 이유로 부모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석훈이도 부모의 책임 있는 사랑을 노골적으로 이야기했죠. 사실 효민이의 언니 케이스는 좀 다릅니다. 이모에게 보내졌지만 모자람 없이 사랑 속에 자라고 효민이와도 자매를 나누며 자랄 수 있었던 경우죠. 물론 효민이는 부모님을 원망하지만 이 얘기는 효민이 편에서 다시 해드릴게요. 아무튼 어쩌면 효민이의 경험이 석훈에게 좋은 힌트와 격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둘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겠죠. 이 둘은 정말 좋은 부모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선입견도 없이 사랑 넘치는 부모가 될 수 있는 두 사람. 이제 자유롭고 멋진 사랑만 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다음 편엔 이미 석훈이를 좋아하는 효민이의 마음을 따라가며 이야기해 볼게요. 효민이가 왜 그랬을까 편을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힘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